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팔 일 매일성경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샬롬, 우리 영석교회 우리 청년부 여러분들 한 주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이번 주 잘 마무리하시고 또한 주말 동안 주일을 잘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바울은 교회가 가져야 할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복음으로 하나된 공동체이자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과 같은 공동체입니다. 그 가운데 나타날 모습을 통해 우리의 교회를 돌아보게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교회에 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주님의 형제요 자매요 또 모친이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진 교회의 비밀을 아는 자로서 교회 안에 교우들 간의 관계에 관한 말하고자 합니다. 늙은 남자, 늙은 여자, 젊은 여자, 젊은 여자와 같은 젊은 남자와 같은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일을 망라합니다.
이들이 각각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지체요, 또한 가족이 되어 교회로 존재합니다. 개인마다 가정이 있고 가족이 따로 있지만 교회는 새로운 가정이요 가족으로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세워지는 가족입니다. 이때 디모, 디모데는 그들의 감독으로 영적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워나가야 하기에 지침이 필요했던 겁니다. 바울은 먼저 교우 중에 노인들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나이가 많은 교우는 마치 가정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대하듯 권면하라고 말합니다. 이때는 평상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 어려움을 끼치는 노인이 있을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고집스럽고 완고하여 교회를 자칫 어렵게 하는 노인이 있을 때 그에 대한 대처를 말한 것입니다. 바울은 부득이 늙은이를 권면할지라도 꾸짖거나 나무라지 말라고 합니다. 마치 부모를 대하듯 권면하라고 말합니다. 비록 진리를 가르치는 것을 그냥 둘 수 없지만 그 태도와 방법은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임을 잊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젊은이가 교회에 어려움을 끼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남자에게는 육친의 형제를 대하듯 권면해야 합니다. 서로가 연약함을 알고 그리스도께서 주신 마음을 따라 깊이 동정하는 마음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젊은 여자도 육친의 자매를 대하듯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젊은 여자를 권면할 때는 특별히 순결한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자신이 그리스도 앞에 있음을 기억하고 사욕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자칫 마귀의 유혹에 빠져 이성적인 문제로 인해 가정과 교회에 더 큰 어려움을 끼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남편을 잃고 홀로 된 과부에 관하여서 자세히 가르칩니다. 그만큼 당시 교회에 홀로 된 여자들로 인해 문제가 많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구제의 문제입니다. 과부는 우선 남편이 죽고 없는 상태지만 부양할 가족의 유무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기준으로 교회가 구제할 과부와 그렇지 않은 이들을 구분하여 명단을 작성하게 합니다. 부양할 사람이 전혀 없고 당시로 육십 세 이상 된, 음, 어, 되어 경제적인 능력이 전혀 없다고 판단되는 과부는 당연히 교회에서 도와야 합니다. 부양할 가족이나 친척이 있는 경우는 교회에 짐을 지우지 말고 가족 안에서 해결할 것을 권면합니다. 가족이 가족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게 하라는 의도입니다. 그런데 육십 세 이하의 젊은 과부는 명부에 넣지 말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젊은 과부로서 일하지 않고 구제를 받음으로 나타난 부작용 때문입니다. 이들 중에는 남는 시간을 다른 교우들의 집을 방문하여 가며 허탄하고 쓸데없는 일들을 말하고 돌아다닙니다. 그 말들이 교회로 돌아와 결국 교회가 겪는 소란을 만들고, 만들곤 했을 것, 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당시의 젊은 과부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경건의 능력을 잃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나타나는 경계의 일입니다. 이들은 향락을 좋아하는 자로, 자들로 살았으나 죽은 자입니다. 진정 참된 과부와, 어, 과부는 한 남편의 아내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는 자입니다. 정욕을 쫓아 다른 남자를 따르지 않고 자기 자녀 기르기에 최선을 다한 사람을 말합니다. 나그네를 대접하고 성도들의 어려움을 헤아리는 등 모든 선한 일을 위해 위한 자리에 함께한 사람입니다. 과부가 되고 난 뒤에는 자신의 어려움과 외로움을 오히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기회로 삼아 주야로 간구와 기도를 하는 사람입니다. 이전부터 감당한 선한 행실들을 계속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가 참 과부로 구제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교회로부터 구제를 받지만 오히려 교우들의 모범이 되고 믿음의 본이 됩니다. 교회는 그들을 존경함으로 기쁘게 도우심으로 서로에게 영적인 유익이 있게 될 것을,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누구나 자신을 돌볼 사람이 하나 없는 과부처럼 처한, 과부처럼 처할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나는 누구일까요? 향락을 좋아하고 길을 조심 없이 행하며 소란만 일으키는 자로 발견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참 과부와 같이 세상을 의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만 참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기도와 간구를 하는 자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바울이 바라보는 교회의 교우들은 어떤 이들인지 본문을 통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바울이 명부에 올린 과부와 그렇지 못한 과부를 어떤 기준으로 구분했는지 살펴보면서 느낀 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한번 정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일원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한 우리가 그 일원으로서 주님께 주신 사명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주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 또한 주변에 있는 또한 우리 주님 몸된 다른 지체들을 또한 섬기며 그들과 더욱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베풀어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언제나 주님께 영광 돌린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함께 동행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